안녕하세요. 노머니노해븐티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자녀를 위한 연금저축계좌 개설 방법과 이티에프 장기투자 전략, 그리고 여기에 더해 유대인의 성인식 문화에서 배울 수 있는 금융지혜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의 해외 근무 기간 동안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유대인의 성인식을 본 것입니다. 바로 밧 미츠바를 볼 수 있었던 것, 이것에 대해서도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여러분, 혹시 유대인의 성인식인 바르 미츠바 또는 바트 미츠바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남자아이는 만 십삼 세, 여자아이는 만 십이 세가 되면 성인으로 인정받는 행사인데요. 이 자리에서 가장 많이 받는 선물이 바로 현금입니다. 특히 십팔의 배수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 십팔은 히브리어로 삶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즉 단순한 축하가 아니라 삶과 번영을 기원하는 투자금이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 미국이나 이스라엘에서 아이들이 성인식에서 받는 선물이 보통 수천에서 수만 달러에 이르고 이 돈을 바로 금융계좌, 이티에프, 채권 등에 투자해서 장기 복리로 불려나갑니다. 저는 약 육만 달러를 모으는 걸 보았습니다. 이 아이가 대학에 들어갈 때쯤에는 투자금이 십만 달러가 되어 있겠죠. 십삼 세에 일만 달러를 받아 연 칠 퍼센트로 굴리면 오십 세에는 무려 이십일만 달러가 됩니다. 이런 문화 덕분에 유대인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투자와 자산 축적의 개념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유대인 가정의 금융교육은 어릴 때부터 돈의 개념과 책임을 체득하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인식을 기점으로 이제 돈은 스스로 관리해야 한다는 인식을 심어주며 세 가지 원칙을 강조합니다. 첫째, 돈을 쓰는 법 필요와 욕구를 구분해 현명한 소비를 배우고, 둘째, 돈을 불리는 법 저축과 투자를 통해 복리의 힘을 이해하도록 하며, 셋째, 돈을 나누는 법 자선과 공동체 기여를 통해 균형을 잡습니다. 이처럼 유대인의 금융교육은 단순한 자산 축적이 아니라 책임과 지혜를 공유하며 공동체 가치를 함께 가르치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아이들에게 금융 지혜를 전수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녀 연금저축계좌를 개설해서 매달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죠. 그럼 연금저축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주계좌가 삼성증권이라서 삼성증권 기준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비대면으로 아이들의 일반 계좌를 개설합니다. 아이들의 연금저축계좌 개설은 지점 방문이 필요해서 일정을 따로 정해서 지점을 방문해야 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서류를 꼭 챙기세요. 저도 실수를 해서 재방문을 해야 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부모 중 일 인의 신분증, 본인의 가족관계 증명서에서 상세 주민번호 포함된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특히 가족관계 증명서는 반드시 상세와 주민번호를 포함하도록 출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의 기본증명서 상세 또는 특정 및 자녀의 주민등록 초본 거래 도장이 필요합니다. 가시기 전에 미리 증권사 홈페이지나 구글링으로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금저축계좌를 개설한 후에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에프엔 가이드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이 주로 가입하는 연금저축계좌의 종목 내역입니다. 장기 투자에 적합한 대표 이티에프 다섯 가지를 추천하네요. 일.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미국 대표 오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최근 십 년 평균 수익률은 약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기술주 중심의 백 개 기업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최근 십 년 평균 수익률은 약 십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삼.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는 국내 대표 기업 이백 개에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십 년 평균 수익률 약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사. 티디에프 공사오 또는 티디에프 공칠공은 목표 날짜형 펀드로서 시간의 경과에 따라 자동으로 자산이 배분되는 펀드로 연평균 약 팔 점 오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오. 글로벌 에이아이 앤드 로보틱스 이티에프는 미래 성장 테마인 인공지능 로봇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출시 이후 평균 수익률 약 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어떻게 담을지 고민을 해보면 일. 기본축 칠십 퍼센트 미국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 이. 안정 및 분산형 이십 퍼센트로 코덱스 이백 티디에프, 삼 테마 성장 십 퍼센트 글로벌 에이아이 앤드 로보틱스. 이렇게 구성해서 단순히 매월 십만 원 적립식 투자만 실행하면 어떨까요? 참고로 노머니 노헤븐 아이들의 연금 저축계좌에는 지수 이티에프만 투자하고 있고 성장형으로만 구성해 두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후 아이들이 안정 및 분산을 고민하겠죠? 그럼 실제로 삼십 년 동안 월 십만 원씩 투자한다면 얼마가 될까요? 총 납입금 삼천육백만 원이고 예상 자산은 연 칠 퍼센트 수익률로 운용했을 때 약 일억 천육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순이익 약 팔천구십오만 원이고 총 수익률 약 이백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적립식만으로도 복리의 힘이 크게 작용해 자녀가 성인이 될 때 강력한 자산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빨리 시작하는 게 답일 것 같네요. 종합하여 액션 플랜을 만들어 보면 일. 비대면 개설 및 지점 방문으로 큰 단위 연금저축계좌를 개설한다. 이. 이티에프 선택하고 국내 및 국외 테마로 분산 투자한다. 삼. 월 적립식으로 자동화하여 장기 복리 효과 극대화한다. 사. 일 년 단위 rebalancing하고 교육비, 연금 등의 목적별 비중을 유지한다입니다. 오늘은 유대인의 성인식에서 배우는 자산 증식의 지혜와 이를 한국 가정에 적용할 수 있는 자녀 연금저축계좌 이티에프 투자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부는 단 한 세대에 쌓이지 않는다. 그것은 세대를 거쳐 전수되는 지혜와 습관의 결과물이다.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지혜입니다. 지금 바로 계좌를 열고 작은 금액부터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을 심어주세요. 그 습관이 자녀의 미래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노머니 노해븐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네요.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길 바랍니다. 안녕.